죽었다. 일단 내가 던졌다 한번. 야 이거, 야 누가 판테온 카운터 아지르를 해. 아지르 개싸벌레야. 개새끼야. 만만해? 야 만만해? 만만해 개새끼야! 이치? 아 히오스에서 페이커야? 망겜. <laughs> 망겜 페이커여봤자 얼마나 잘하겠어. 자 보여드릴게요. 나라카일 아지르.
<laughs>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더욱 매끄럽게. <laughs> 어떠냐? Thank you, sir.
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까운데?
짜잔.
죽었다. 아지르가 이런 챔피언이야.
별풍 지훈이의 달달한 천 개 맞춰줄.
역시 히오스 넘버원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약 버스각 아니냐? 사실 그거 알아? 이 게임 미드 쓰레기 게임이야. 이 게임 bottom 존망 게임인 거 알고 있으시죠? 믿음이야. 미드는 미아만 치면 돼. 믿음이야. 나 쳤음 쳤음 난 쳤음 난 모름. 아 땡겨 먹어야지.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똥쟁이 미드로 전락. 솔직히 내가 판테온 일 픽이 판테온 잡아줬으면 이거 개꽁승 인정? 이거 다 잭스 때문임. 아 개빡도네 리얼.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야 누가 판테온 카운터 아지르를 해. 개쓰레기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판테온 평생 로밍 다녀라. 나 미드 지방령 하겠다잉.
도망가지 마!
판테온 노플 판테온 노플 판테온 노플. <laughs> 미드는 평생 미야. 미드는 언제든지 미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걸 못 따. 개빡도네. 리얼로다가 레알로다가 그냥. 야 다 뺐어 진짜. 오케이 플래시까지 땄다. 이거 진짜 이도 뺐다 방금. 무조건 따야 돼 진짜 리얼로다가. 그냥 가, 그냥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음 어 이거 뭐, 뭔 텔이야 이거. 야 아이번 너 내절하면 안돼. 어? 야 미드가 이렇게 쓰레기인데 너까지 이렇게 쓰레기짓 한다고? 야 쓰레기 역할은 나야.
와! 띠껍네! 다 맞아주는 거 봐. 씨발 똥챔. 역시. 솔직히 뻔했지. <laughs> 아, 너무 센 거 아니냐? 와, 뭐야 이거? 던져주는데? 일단 내가 던졌다 한번. 이 개이득이야. 진짜로 왜 이득인지 아세요? 아이번이 육백 원 먹었어. 이거 아이번, 아이번이 캐리 못하면 아이번 탓이야 이거 진짜로. 내가 비둘기 고기 먹여주면서 판테온 육백 원으로 만들어놨잖아. 알지? 아이번 왕기 중. 오케이. 아, 와, 리얼 개사기챔이네. 아, 나 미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집, 집 왔어. 진짜 이렇게 해도 게임을 이기고 있다는 게 너무 현타가 오는데? 야, 진짜 말도 안 돼. 이 쓰레기 게임. 미드하지 마세요, 님들. 병신 라인은 그냥.
미쳐 날뛰고
지겠는데? 야, 이거 이런 bottom dive까지 오지 않을까? 와, 나 뭐 타워에 이 맞아가지고 죽은 것 같은데 방금? 나 딱 산 건데. 야, 판테온 top. 나 일 인분 중 판테온 데리고 있음. 일 인분임. 내가 근데 이번 연도에 이 챔피언을 가지고 어? 쉴드! 어, 왜 안 줘? 어, 딱 아이번한테 딱 그냥 나가 뒤지라는 거였나? 오케이. 확인. 이 게임 이미 이겼어. 왜 이겼는지 아세요? 내가 하도 이제 팀한테 병신인 거를 각인을 시켜줘가지고 우리 팀에게 약간 경각심을 심어줬어. 와, 좆됐다. 아지르 존나 개씹벌레야. 내가 못하면 지겠는데? 이런 생각을 지금 하자, 하고 있지 않을까? 역시 그렇지. 이게 쇼진 잭스지. 잭스 느낌 잡았지? 와, 좆됐다. 아지르 하는 꼬라지 보니까 내가 이렇게 못하면 진다. 지금 경각심 딱 들어왔거든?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잭스야. 음, 느낌 오지? 아지르 개싸벌레야. 개새끼야. 만만해? 야, 만만해? 만만해, 개새끼야! 이제 안 된다고. 어? 미드로 게임 이기는 법. 이겼잖아, 이거. 내 설계대로 됐잖아, 지금. 쓰레기 역할 내가 하면서 우리 팀 키워주고, 우리 팀 경각심 일깨워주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서 이십 분 딱 되니까 판테온 솔킬 딱 따주면서 이제 전세 역전. 시나리오대로야, 딱. 완벽해, 너무.
야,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지금 미드의 현 위치. 이것이 미드의 현 위치. 이것이 미드의, 미드의 영향력. 와, 진짜로 미드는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지만 top이나 원딜을 이렇게 하면 진짜 이기기 너무 힘들어요.
카이라 고생해. 미안하다.
이 게임 팀은 저만 게임이에요 그냥 사실.